다 뜯어졌어, 근데. <laughs> 모르겠어요.
다대기 좀.
진짜 짜증나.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응. 아,
와, 저 불빛은 뭐야?
어디?
저기.
밑에.
어.
오.
빨리 걷는 중. 쳐서! <laughs>
아니, 그, 녹음 되나? 녹음, 너,
이것도 다 넣어. 말소리도 다 들어가. 나 만든 거 나중에 보여줄게. 아빠 거 이미 올라가 있는데?
뭐 대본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다.
아니, 대본 같은 필요 없어. 이게 생 그거야. vlog지.
vlog.
이게 vlog라고?
어.
아, 진짜 재미없어. 왜 저래? 먹으세요. 뜨뜻한 아메리카노 어떠십니까?
아이고, 한 잔 안 먹었어요.
<laughs> 어떠십니까? 따뜻합니까?
따뜻합니다.
<laughs>
자.
스트로베리, 바나나 우유. 이게 나의 아침밥이야.
잘 먹어.
<laughs> 애기도 올라가는데 귀여워. 아.
힘을 좀 내라. 올라가자, 빨리. 영차, 영차.
영차 영차는 뭐야?
그러면은,
와우. 와우.
고릴라. 어? 이상해.
응.
어. 내가 하나 찍어줄까? 너가 다 찍어 봐봐. 니 뭐, 할아버지 걸음걸이를 걷고 있노? 팔자 걸음이가. 어? <laughs>
좀 많이 적게 들고 왔나?
아, 일단 먹고 나중에 라면을 넣으면 건지.
아, 나중에. 이거 눌러야지. 뭐해?
스타트. 어.
주 만나기.
찍고 있는 거야?
어. 나. 아니, 나 괜찮다. 이거 거꾸로인데. <laughs>
야, 이렇게 쓸까?
어, 맛있게 먹어.
아.
짜증나. 짜증나. 아! 킹받네. 짜증나, 얘네. 아, 시끄러워, 쟤네들.
아, 귀여워.
입욕제.
응.
귀여워. 없어. 이미 동전에 다 호호호호호호호.
가차를 위한 삶.
한번 넣을게요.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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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보겠습니다.
언니 뭐 나오고 싶다고?
전 지갑 아니면 카메라. 카메라. 갑니다.
제발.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난 지갑. 난 가방 나왔어.
저는 뭘까요?
뭘까?
지갑이요.
지갑이야? 헐, 개부럽다.
아, 짜잔.
언니 밟아봐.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언박싱. 짜자잔.
초점이 안 맞아.
이거는 해주 선물입니다.
뻥치지 마.
자.
아니야, 언니 가져.
아니야, 너 뽑으려고 헬로키티 한 건데.
뭐래?
혜주에게 주는 선물.
진짜.
어. 귀여워.
이거 조립해야 되나 봐.
헬로키티 혜주 좋아하니까. 조립하세요.
우와.
귀여워. 선물이에요.
뽀삐 뽀삐.
<laughs> 맞아.
<laughs>
우와.
돌린다. 언니 뭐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얘만 아니면 돼. 얘만 아니면 돼.
제발.
귀여워.
얘다, 주황색.
맞네? 귀여워.
된 건가?
어.
안 된 거. 응? 아, 됐다.
헐, 귀여워.
아, 언니 이거 우산 거기다 꽂는 거네.
어디? 우산이 뭐야?
우산 그 손잡이 부분에 걸 수 있는 거.
진짜? 아, 이거를 너 하나 가지고 나도 이거 해서 우리 커플. 아니, 나 커플로 하자.
빨리 언니 해.
내가 이거, 내가,
아, 싫어, 언니 해. 언니가 나한테 헬로키티를 준 그거야.
<laughs> 내가, 아이씨.
빨리 <laughs> 받으세요.
아, 진짜.
귀엽다. 언니 핑크색 되게 어울린다.
나 의외로 핑크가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
어.
그래서 나도 몰라.
언니 쿨 톤인가 봐.
아니야, 나 웜톤이야.
쿨이야.
아니야.
쿨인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게 이 색깔이 어울리면 쿨 톤 아닌가요? 언니 쿨 톤.
저 못 말리는 아이. 갑자기 춤춰보겠다고.
근데 이거부터 떼보자. 어. 있는데 언니 한 입 먹어봐봐.
다 보여주기. 근데 이거 그냥 다 먹으면 되는 건가?
어.
머리까지 다?
어, 어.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먹었어.
뭐하냐? 짜증나.
부서지고 난리 났어.
난리 법석이네요.
아직 뜨거우니까 천천히 드시고요. 꽈리고추 매콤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짠.
어?
다시 다시.
확 들어오네? 네. 두고두루두루. 꼬박꼬박꼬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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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거는 뭐 할까요? <laughs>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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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예!
만 원이야.
대박. 빵 봐. 어, 먹어. 크림 맛있어. 엥? 뭐야?
아니다.
되게 겁나 큰 거 먹는다. 진짜 맛없게 생긴 음료수 먹는 우리 언니. 진짜 맛없게 생겼죠? 짜잔. 제가 드디어 프로를 샀습니다. 대박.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케이스. 두근두근두근두근. 헐. 이거 noise cancelling이라고 엄마 기능이 있거든? 그걸 들으면 짜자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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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언니! 큰일 났어. 언니.
퇴근 후 밥 먹으러 오기. 와우. 아빠, 구멍에서 연기 나.
<laughs> 온천이다, 온천.
맞지?
온천수네.
온천수?
바쁜 공영씨.
우와.
콩을 좋아하는 공영씨. 콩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여기 있어요.
어디 있어?
아까 4개였는데 제가 먹어버렸거든요?
아, 공영이 눈곱.
<laughs>